안녕하세요. 세종삼촌입니다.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네요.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엄청나게 더웠는데 금방 날씨가 변했네요. 자, 오늘 타운하우스, 세종시에 나와 있는 타운하우스 집중적으로 소개 한번 시켜드릴 건데요. 타운하우스를 요즘 찾는 분도 많이 있고 또 성사율도 높습니다. 단독주택보다 훨씬 더 많이 중개를 했던 것 같아요. 올해 타운하우스가 이렇게 많이 중개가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물론 제가 많이 올려놓은 것도 있겠죠. 근데 첫 번째는 입지가 좋은 이런 새롬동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발전 가능성이 많이 있고 또 마이너스 피, 그렇죠? 좀 가격이 저렴한 타운하우스 위주로 거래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젠가 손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본인이 타운하우스 살고 계신데 아, 유튜브를 좀 내달라고 직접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또 카메라를 들고 갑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어떻게 저한테 전화를 하셨느냐고 여쭤봤더니, 아, 소개를 받았는데 세종 삼촌이 아니고는 타운하우스를 매매가 힘들고 세종 삼촌이 타운하우스를 매매를 못한다면 매매가 안 되는 거다. <laughs> 물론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그렇게 좋은 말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오는 게 있으니까 가는 게 있어야 되겠죠? 제가 가서 열심히 또 사진도 찍고 해서 꼭 매매를 해드리고 싶네요. 있는 전체 타운하우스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소개시켜드린 건 아닙니다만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게 괜찮은 거 위주로 소개를 해놨으니까 제 유튜브를 잘 보시면 나옵니다. 첫 번째 타운하우스, 저 해밀동에 있는 타운하우스죠. 오밧 가든이라고 지금 입주를 막 시작했습니다. 전세가 칠억에 나와 있는 게 있고요. 어, 분양가는 십사억이 좀 넘은 걸로 기억을 합니다. 두 번째 타운하우스, 저기 뭡니까? 입지가 깡패죠? 새롬동 타운하우스인데요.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마지막 기회죠. 새롬동 대형 진입이 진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 새롬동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조금 브리핑이 필요하고 교육이 필요한 타운하우스입니다. 마지막 두 채라고 했는데 한 채 나갔습니다. 남아있는 건 한 채, 두 채 남아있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타운하우스는 제가 다시 한번 유튜브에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타운하우스 코지빌이죠. 고운동에 있습니다. 아, 가격이 저렴해요. 매매가가 십일억이고 전세가 오억 오천에 나와 있는데 가보시면 인테리어를 상당히 잘 해놨습니다. 앞에도 그렇고요. 네 번째 타운하우스 한번 보겠습니다. 유럽풍 마을 고운동이죠. 고운동이라도 여기는 그 남쪽 고운동이라 시내랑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 아름동하고 학원가도 붙어 있고요.
어, 뭡니까? 학원, 학교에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초등학교 바로 뒤에 있고요. 또 이 타운하우스는 제가 거래를 한번 했었는데 그 앞에 있는 타운하우스인데요. 면적도 넓고 지하를 잘 꾸미셨어요. 지하에 가시면 이렇게 카페 같이도 돼 있고 또 노래방, 영화관 이렇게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인테리어에 일억 정도 투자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젠가요? 또 손님 오셔가지고 저희 중개사님께서 요 군데 몇 군데를 좀 보여드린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다섯 번째 포스힐이죠. 고운동에 있는 타운하우스 중에서는 포스힐이 그래도 괜찮고 명품입니다. 층간소음도 많이 없게 만들어 놨고요. 일억 할인해서 십일억 오천에 나와 있고 전세는 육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타운하우스는 이것도 고운동이죠. 고운동의 파크히스인데요. 이거 한 채 나와 있습니다. 위치도 좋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대지가 백십삼 평, 연면적이 구십이 평, 처음에는 십팔억에 나와 있었는데 이게 지금 십칠억까지 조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한번 타운하우스가 궁금해서 전화를 하시거나 보러 오시면 이 중에서 가격에 맞는 걸로 저희가 쓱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러 군데 가셔야 소용없습니다. 한 군데서 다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데는 없는 타운하우스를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안낸 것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 타운하우스 집중적으로 소개시킬 타운하우스는 요 해밀동에 있는 리즈데이즈인데요. 해밀동 리즈데이즈인데 요 타운하우스는 좀 특별한 게 있습니다. 십팔 호실로 돼 있고요. 요 명품 타운하우스 리즈데이즈 위주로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해밀동 리즈데이즈 타운하우스 주변 환경에 대해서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이게 리즈데이즈인데요. 위쪽으로 타운하우스가 두 개 더 있죠. 이것도 타운하우스 부지라고 하시던데 제가 해밀동의 타운하우스 현재 세 개 중에 제일 괜찮은 게 리즈데이즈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내부도 잘 해놨습니다만 입지가 가장 좋죠. 요 위가 해밀 초중고가 있고요. 또 마스터힐스 일, 이 단지 삼천 세대가 바로 위에 있습니다. 중심상가 복합 커뮤니티센터도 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 조금 또 남쪽을 보시면 여기 남쪽인데 충남대 병원입니다. 또 이 도로를 타고 위로, 위로 올라가시면 정안 아이씨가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 비알티 도로도 아주 가깝게 있죠. 비알티 도로를 타고 가시면 이쪽으로 가시면 오송역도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입지가 상당히 좋게 나와 있는 게 어, 리즈데이즈입니다. 자, 세 번째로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보시면 다른 타운하우스에 없는 게 있어요. 제가 여기 타운하우스 이걸 찍으러 갔을 때 이 연못에 오리가 두 마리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키우는 오리냐고 여쭤봤더니 이게 아니라 순 자연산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연못이 있으니까 오리도 와 있습니다. 이렇게 타운하우스에 이렇게 연못이 있어요. 세종에서 연못이 있는 타운하우스는 유일합니다. 수생생물 관찰하며 색다른 힐링 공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쪽 옆에 있는 게 커뮤니티센터인데요. 커뮤니티센터도 한번 보겠습니다. 커뮤니티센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내부 생겼는데 아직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가족 이웃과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게 리즈데이즈입니다. 그래서 명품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가까이서 타운하우스를 한번 봤습니다.
가운데 연못이 있고요. 십팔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있는 타운하우스, 이쪽 공간에 있는 타운하우스 타입이 좀 틀립니다. 이쪽은 좀 대형이고요. 이쪽도 대형에 속합니다. 제가 오늘 집중적으로 소개시켜드릴 호실은 십삼 호실인가요? 여기 있는 요 타운하우스 위주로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 타운하우스는 계약 취소분도 있고요. 시행사 보유분도 있는데, 아, 제가 분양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담을 하시면 자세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십삼 호실 위주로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면적은 육십 점 칠사 평이죠. 서비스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리지데이즈가 다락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테라스도 그렇고 삼십이 평 정도가 서비스 면적이 됐고요. 그래서 총 합치면 한 구십 평 정도 되는 그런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십육억 칠천이백만 원이 조금 넘네요. 상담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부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 층인데요. 일 층은 보시면 거실, 주방, 욕실 하나, 보조 주방, 세탁실, 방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평면도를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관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들어가자마자 거실이 저기 뭡니까 주방이 있고 뒤쪽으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앞쪽으로 들어가시면 요 거실인데요. 이 게스트하우스도 바로 화장실하고 같이 옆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연못을 보는 뷰가 이쪽에 나와 있고요. 이 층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층은 방이 세 개가 이 층에 들어가 있습니다. 욕실 하나, 거실, 드레스룸, 테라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의자를 놓고 앞쪽으로 보는 건 원수산을 보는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층 평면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이고요. 거실이 하나 있고요. 이쪽이 안방입니다. 연못을 볼 수 있는 안방이고요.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 욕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 두 개가 이쪽으로 나 있고요. 자, 그럼 다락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락방이 상당히 커요. 리지데이즈가 다락방은 제일 큰 것 같아요. 이쪽이 연못을 보는 그쪽으로 되어 있는 거고 테라스도 두 개나 있습니다. 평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테라스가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이쪽 다락방, 이쪽 다락방 두 개로 나눠질 수가 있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